안녕하세요, 손정락입니다. 지난 시간에 그 내림낚시를 위해서 제가 우동 만드는 법을 어, 시연해 보여드렸습니다. 오늘은 이제 그 우동을 이용해서 어, 낚시를 한번 해볼 텐데요. 이제 계절은 이제 겨울로 완전히 이제 넘어왔죠. 그러다 보니까 올림낚시보다는 내림낚시 쪽에서 어, 조과가 훨씬 더 좋기 때문에 앞으로 이 겨울 시즌에는 제가 올림낚시가 아닌 다양한 내림낚시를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함께 에, 에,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림낚시 중에는 우리가 소위 말하는 두 발을 다 땅에 내리는 낚시, 즉 밸런스 속보저리 낚시, 또 어, 대단차 낚시, 그리고 세미단차 낚시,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 봉돌을 완전히 땅에 눕혀서 하는 뭐, 스-, 뭐 슬로프 낚시라든지 외통 낚시라든지 중통 낚시라든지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찌를 기준으로 해서 어신이 찌가 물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낚시이기 때문에 내림 낚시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 가지 내림 낚시 중에서 어, 대단차 낚시를 한번 해볼 겁니다. 대단차 낚시. 우리가 대단차 낚시라고 하게 되면은 보통 그 윗바늘하고 아랫바늘의 간격을 단차를 많이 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너무 좀 어렵게 생각 안 하셔도 되고요. 단차를 좀 많이 준다. 그래서 대단차 낚시라 얘기를 하는데, 이것은 이제 다른 말로 하면은 뭐 단차 속보 낚시, 단차 바닥 낚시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쨌든 간에, 어, 오늘은, 어, 제가 하는 낚시를 단차 바닥 낚시라고 이렇게 제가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단차 낚시를 하기 위해서는 우동도 필요하지만은, 우동은 이제 미끼로 쓰는, 어, 미끼이기 때문에 이제 지난 시간에 만드는 법을 제가 음, 보여드렸고, 또 얘도 집어제가 또 필요를 합니다. 그러니까 집어제랑 미끼랑 하나의 세트를 이루어져서 낚시를 한다고 보시면 돼요. 어, 중층 낚시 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 낚시를 더 많이 하십니다. 그러니까 중층에서 뛰어난 낚시를 그대로 바닥으로 내려가서 긴 바늘의 미끼를 땅에다 이렇게 붙이는 낚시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훨씬 더 빠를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그 단차 낚시를 잘 하기 위해서는 어, 여러 가지 어떤 테크닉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에, 채비의 선택이라든지 바늘의 크기라든지 목줄의 굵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중요하지만은 뭐 이런 것들은 앞으로 차근차근 어, 겨울 낚시를 진행하면서 알아보도록 하고요. 오늘 기본적인 큰 틀에서 봤을 때 에, 대단차 낚시는 이런 낚시다라는 것을 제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드리면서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적으로 우동은 지난 시간에 제가 만드는 법을 제가 알려드렸으니까 그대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했고, 어, 대단차 낚시를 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떡밥 배합법이 필요하니까 떡밥을 먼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어, 이제 어분이 이제 들어갑니다. 이제 펠렛 어분인데, 예, 입자가 그대로, 예, 살아 있어 줘야 됩니다. 예, 물을 충분히 머금은 상태에서도 예, 입자가 그대로, 그대로 살아 있는, 자, 입자가 살아 있는, 어, 페레쇼 과립 어분 한 컵을 백이십 씨씨입니다. 한 컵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확산성 집어제, 예, 백이십 씨씨 한 컵. 입자가 확산성 집어제보다는 다소, 어, 비중이 있습니다. 좀 무겁고 좀 분 입자가 이렇게, 이렇게 블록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뭐 그런 성분의 떡밥 디제트를 한 컵 넣겠습니다. 그리고 물은 두 컵 들어갔습니다. 백이십 씨씨 두 컵이니까 이백사십 씨씨가 들어가겠죠. 자, 모든 떡밥은, 예, 약간의 어떤 숙성 시간이 조금 필요하죠. 특히 이제 수온이 차기 때문에 한 삼 분에서 한 오 분 정도 이 상태에서 방치를 시키셔야 됩니다. 충분히 물이 떡밥을 일 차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쭉 빨아들이고 난 다음에, 예, 추가적으로 지금 들어간 떡밥 양만큼 동량을 다시 넣을 거예요. 예, 지금은 일 차 반죽이라고 보시면 돼요. 상당히 이렇게, 예, 질게 반죽이 돼가 있는데 이 상태에서 좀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차적으로, 어, 충분히 이제 수분을, 수분을 좀 이렇게 떡밥이 좀 머금었네요. 여기다가 물속에서 떡밥 자체가 좀 미세하게 이제 이렇게 풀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베이스 이 한 컵, 그리고 하나하나 한 컵. 자, 디제트를 한 컵 더 추가를 할게요. 자, 떡밥이 이제 만들어졌습니다. 이 이미지가, 어, 제가 오늘 이제 사용하는 태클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제가 그 사용하는 태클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낚싯대는 이곳 낚시터가 지금 사 미터 정도 수심이 나오다 보니까 한 사 점 오 미터 정도 길이의 낚싯대를 제가 세팅을 했습니다. 예, 흐림이 좀 강하고, 예, 전체적으로 좀 무겁지 않은 낚싯대. 지속적으로 떡밥을 던지고 챔질을 해야 되는 어떤 내림낚시의 특성상 낚싯대가 탄성이 좀 떨어진다든지 좀 무거워 버리면은 낚시 자체가 좀 힘들어지겠죠. 어, 빨리 좀 피곤해지고 하다 보니까 탄성이 좋으면서 가벼운 낚싯대를 이제, 어, 세팅을 했고요. 원줄은 지금 저수온이다 보니까 지금 영 점 칠오 원줄을 사용했습니다. 영 점 칠오. 밑에 보시면 목줄은 윗바늘요. 윗바늘이 지금 팔 센티미터. 윗바늘의 크기는, 어, 칠 호 바늘입니다. 칠 호 바늘. 그리고 긴 바늘의 목줄 길이는 육십 센티미터입니다. 예, 목줄의 굵기는 영 점 삼오.
그 밑에 바늘은 오 바늘 이렇게 미늘 없는 바늘 오 바늘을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 단차 낚시 이미지는 지난 시간에 제가 만드는 그 우동이었죠. 이렇게 밑에 바늘을 이렇게 끼우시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예, 우동 이렇게 다시고 집어제를 이렇게 윗바늘 이렇게 다는 거예요. 자, 여기 보면은 위에 바늘은 집어제, 밑에 한 육십 센티미터 밑 아래에 우동이 달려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물속으로 그대로 내려간다고 보시면 돼요. 내려가서 이 긴 바늘에 달린 우동 미끼는 바닥에 대어 있는 상태고, 위에 있는 집어제 바늘은 떡밥의 무게만큼 약간 찌를 뭐 살짝 끌고 내려갈 거예요. 그러니까 찌가 완전히 잠겨버리면 안 돼요. 이 떡밥의 무게는 어, 찌가 가지고 있는 잔존 부력을 넘어서면 잠겨버리겠죠. 그러니까 적당한 크기로 다시면 돼요. 그래서 찌를 일순 이렇게 수면 쪽으로 끌고 내려갔다가 얘가 조금 조금 양 풀어지면은 찌가 다시 원위치로 다시 이렇게, 이렇게 오듯이 다시 올라옵니다. 올라올 때 밑에 있는 우동을 대상어가 먹고 당기는 어떤 그런 원리입니다. 근데 요 이미지가 어, 목줄의 길이가 일직선으로 서갖고 있는 게 아니라 때에 따라는 목줄을 조금 더 이렇게 눕, 살짝 눕히기도 하고 더 눕힐 수도 있고, 그러니까 목줄이 휘어지질 않습니다. 항상 이렇게 펴진 상태에서 각이 이렇게 많이 생기겠죠. 이렇게 내려가는 각이. 예, 각이 업, 팽팽하게 유지해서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좀 더 눕힐 수도, 할 수도 있고, 요거는 낚싯대에서 그 입질의 상, 상태, 입질의 형태에 따라서 낚시인이 조절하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요런 아주 디테일한 부분들은 어, 제가 낚시를 하면서 제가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죠. 채비는 자 이렇다 하더라도 이제 사용하실 찌를 이제 이렇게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찌 소재는 튜브로 되어 있는 찌들도 있고, 또 solid로 되어 있는 찌들도 있고, 또 무크로 되어 있는 어떤 그런 소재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그 저는 이제 튜브 top을 쓸 겁니다. 튜브 top을 쓰는데 입질이 조금 좋지 않고 예민할 때는 좀 더 가는 거, 그러니까 solid top으로 되는 거 쓰셔도 되는데, solid top을 쓰게 되게 되면은 떡밥을 운영하기가 그만큼 더 힘들어져요. 찌가 가지고 있는 잔존 부력이, top이 가지고 있는 잔존 부력이 없지 않습니까? solid 같은 경우는. 또 떡밥이 풀어지면 찌가 좀 빨리 솟아오르기도 하고 그런 단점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이제 튜브로 만들어진, 튜브로 어, top이 꼽혀 있죠. 어, 그런 찌를 이제 사용합니다. 이제 부력은 어, 수심에 따라 가지고 어, 선택하시면 되는데, 기본적으로 저는 한 오 푼대의 어떤 찌를 오늘 사용할 겁니다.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 하면서 또 필요한 부분들 또 제가 설명을 또 계속해서 드리면서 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촤, 와씨, 와씨, 와씨. 요놈은 좀 씨알이 좀 된다. 천천히 랜딩 하시면 돼요. 이렇게. 나 죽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감독님은 술 드시는 게 취미인가?
네?
술, 술 먹는 게 취미인가?
저는 뭐, 세상에서
차, 술 얘기하니까 한 마리 나오네. 이 떡붕어들이 술을 좋아하나? 오케이. 나는 이제 니네들 입질을 알았어.
자기 귀찮게
아,
어서.
자식. 사고입니다, 사고. 이게 낚은 게 아니에요. 자, 오늘 그 하우스 낚시, 어, 대단차 낚시 한 두 시간 조금 넘게 해봤습니다. 뭐 조과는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어, 한 여섯 마리? 몇 마리는 잡았나? 어, 대충 볼게요.
뭐 한 여섯 마리? 아, 일곱 마리 잡았네. 두 시간 반 조과에 일곱 마리 같으면 그렇게 뭐, 뭐 겨울철 낚시치고는 그렇게 뭐 적은 조과는 아닌 것 같아요. 어, 어쨌든 그 이제 그 겨울 시즌 이제 앞으로 제가 이제 내림 낚시를 가지고 어, 앞으로 함께 할 텐데, 에, 또 다음 시간에는 또 재밌는 기법, 예, 이제 두 바늘 밸런스 속고 낚시로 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또 다른 곳에서 어, 재, 또 재밌는 낚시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감독님은 돌아가시고 저는 이제 조금 더 남아서 어, 어차피 낚싯대를 폈으니까 낚시를 좀 더 하다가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제가 고기를 아직 많이 못 잡아가지고. <laughs> 아니, 지금 낮 낚시가 고기들이 좀 많이 좀 떠가지고, 어, 시원한 입질이 안 들어오니까 밤에는 좀 어떻게 나타날까. 지금 피딩 타임이거든, 저녁 시간대. 요 시간대 한번 해보려고 지금 남아 있어요. 이 시간대별로 고기 입질이 패턴이 좀 다르니까 요 시간대는 이제 어떻게 나타나는지, 예, 이런 것도 이제 이렇게 경험하고 머릿속에 이제 기억을 하게 되면은, 예, 다음 낚시하는데 좀 편하게 되죠. 아따, 한 마리 잡네. 어, 오, 씨알 커. <laughs> 자, 어, 또 이놈 봐라. 이놈 씨알이 좀 크네. 자, 위에 바늘 다 정확하게 꼽혔습니다. 참, 한 마리 잡기 힘드네. <laughs> 하, 참. 이제 물만 하면 한 마리씩 나오네. 응? 야.
가고 나서 한 네다섯 마리 잡은 것 같아요. 예, 근데 뭐 씨알은 뭐 그만그만하고 입질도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아까 저녁에 그 다섯 시 정도 그때 입질이 좀 활발한 것 같고 나머지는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